오늘은 천사의 얼굴로 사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사도행전 6장 8절에서 15절 말씀으로 우리 마음과 얼굴, 신앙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사람의 얼굴에는 무려 80개의 근육이 있다고 합니다. 이 근육을 다 활용하면 7,000가지나 되는 표정을 지을 수 있다고 하네요. 놀랍지 않으신가요? 얼굴은 단순히 우리 외모를 구별하는 정도가 아니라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기도 합니다. 미국에서 흥미로운 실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배심원들에게 두 그룹의 죄수를 맡겨 판결을 내리게 했습니다. 한 그룹은 잘생기거나 예쁘다고 평가받은 사람들이었고 다른 그룹은 못생겼다, 보기 흉하다 평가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잘생긴 그룹이 받은 벌금은 평균 5,000달러 정도였지만 못생겼다고 평가받은 그룹은 무려 10만 달러를 넘겼습니다. 같은 죄인데 얼굴의 인상이 판결에 이렇게 큰 차이를 가져왔던 것이죠. 이 실험은 우리 얼굴의 모습, 그리고 표정이 다른 사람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줍니다. 결국 얼굴은 내 마음을 드러내고 또 다른 사람의 마음까지 움직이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표정을 짓고 살아야 할까요? 찡그린 얼굴, 화난 얼굴, 심술난 얼굴보다는 밝은 얼굴, 감사하는 얼굴, 미소 짓는 얼굴이 훨씬 좋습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말해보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내 얼굴은 당신의 기쁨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내 얼굴은 당신의 희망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6장을 보면 표정관리의 대표적 인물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스데반 집사입니다. 성경은 스데반의 얼굴을 두고 이렇게 기록합니다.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천사의 얼굴, 참 놀라운 표현이죠. 우리는 배우와 연예인을 보며 예쁘다, 잘생겼다 말할 수는 있지만 천사의 얼굴이라고 표현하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천사의 얼굴이란 어떤 얼굴일까요? 그것은 바로 평안과 기쁨, 소망이 묻어나는 얼굴입니다. 보는 사람에게 위로를 주고 희망을 주는 얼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어떻게 하면 스데반처럼 천사의 얼굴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성경은 세 가지 길을 알려줍니다. 첫째, 목적에 이끌리는 삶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세상에 보내시지 않았습니다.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선한 일을 이루시도록 계획하시고 보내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그런데 사람들은 종종 목적을 잃고 쫓기는 삶을 살아갑니다. 사울 왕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는 왕이었고 모든 권력을 가졌지만 늘 불안했고 결국 쫓기는 삶으로 불행하게 마감했습니다. 반면 다윗은 실제로 10년 넘게 도망 다녔지만 마음은 평안했습니다. 왜일까요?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았기 때문입니다. 스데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위협을 당하고 억울한 고소를 받고 결국 돌에 맞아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순간까지 두려움 대신 기도했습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나님의 목적 안에 살았기 때문에 원망 대신 용서를 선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둘째, 성령 충만한 삶입니다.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 같았던 이유는 단순히 표정 관리가 아니라 성령 충만이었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우리 안에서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열매가 맺히면 우리의 얼굴에도 자연스럽게 사랑과 기쁨, 평안이 드러나게 됩니다. 유명한 간증자 코리 텐 붐 여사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녀는 나치 수용소에서 가족을 잃었고 자신은 간신히 살아남았습니다. 어느 날 간증을 마치고 나오는데 눈앞에 자기 언니를 죽였던 독일군이 서 있었고 악수를 청했습니다. 순간 그녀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님, 저 사람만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용서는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다. 그 음성 앞에 순종했을 때 그녀는 결국 손을 내밀었고 그 순간 증오가 눈 녹듯 사라졌다고 합니다. 성령 충만은 이렇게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을 순종을 통해 가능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셋째, 은혜 충만한 삶입니다. 사도행전 6장 8절은 스데반을 두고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자라고 말합니다. 은혜를 잊는 순간 우리는 교만해지고 남을 쉽게 정죄하게 됩니다. 그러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힘든 자리에서도 용서와 사랑을 실천합니다. 노예 상인이었던 존 뉴턴이 예수님의 은혜를 깨닫고 지은 찬송이 있죠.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그는 은혜를 깨닫고 난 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거기서 우리 영혼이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은혜가 충만할 때 우리의 얼굴은 해처럼 밝아지고 천사의 얼굴로 변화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얼굴은 누군가의 마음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표정을 통해 교회를 보고 또 예수님을 평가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얼굴을 보여야 할까요? 하나님의 목적에 이끌리고 성령 충만하며 은혜를 기억하고 사는 삶. 그것이 바로 스데반처럼 천사의 얼굴로 사는 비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얼굴이 누군가에게 기쁨이 되고 희망이 되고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해처럼 빛나는 얼굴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